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에픽 판타지라는 모바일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버가 두 개가 있는데 새로 나온 요 카움 서버 가보도록 하죠. 선택. 오, 이거 퀄리티 뭐야. 자, 일단 첫 번째 활을 들고 있는 차차, 요 녀석은 딜러입니다. 공격력이 4.5칸, 방어랑 지원은 조금 부족하고, 오, 갈라드 서포터? 서포터면은 힐해주나? 자, 그 다음 세 번째 탱커. 자, 뭐니뭐니 해도 주 영웅은 딜러여야죠. 근데 탱커가 진짜 멋있긴 하다. 자, 저는 딜러 가도록 하죠. 차차 영입. 자, 우선은 부대를 설정해야 되는데 첫 번째 SR 등급의 우리 주 캐릭터, 그리고 C 등급의 이 뭐야 슬라임처럼 생긴 녀석 추가로 넣어주고, 전투 시작. 이거 완전 3D인데? 요런 식으로 화면 전환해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슬라임 몸통 박치기 이 친구 누르게 되면 1247 데미지. 자, 우리도 불꽃 화살 한방 팡 때려주면서 컷. 자, 승리하면은 요런 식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뭐야? 설마 이거 누르면은 보상 주는 건가? 아, 자동사냥 보상이 있구나. 자, 3분마다 요만큼씩 쌓이는 것 같고 최대 8시간까지 쌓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요거 수령. 자, 우선은 전부 다 잠금되어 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따라가 보도록 하죠. 영웅 레벨업 10회 완료를 하면 된다고 하니까 바로 전투 한번 가보도록 하죠. 좋아. 이번에는 두 마리가 나타났어. 오른쪽 위에 있는 요거 두 배속 눌러주고, 아, 오토 자동으로 사냥 가능. 요거 있어야지 편리하지. 자, 언제까지나 컨트롤로 요렇게 잡아줄 수는 없으니까 충 하면서 바로 또 깔끔하게 컷. 자, 첫 번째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으니까 요거 보상 받을 수 있는 건가? 보상 획득 완료. 자, 요거 자세히 보면은 5단계까지 보스를 잡게 되면은 SR 카드 하나 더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도전 가보도록 하죠. 이 녀석들이 보스인가? 아, 뒤에 이 뭐야 가시거북이, 이 친구만 잡으면 된다. 일단 딜러를 뽑긴 했지만 몸빵도 나쁘지 않은데? 바로 요렇게 컷 해주면서 또 승리. 보상 획득해주면서 처음 시작하는 영웅하고 같은 등급의 SR 등급. 지금 와, 딜이 너무 세. 뭐야? <laughs> 이 두 친구가 그냥 때리니까 사라지는데? 자, 그렇다면 이번에 새롭게 얻은 이상한 볼리베어 같은 녀석도 함께 추가시켜 보도록 하죠. 이 녀석은 또 어떤 녀석인 거야? 미르미돈의 광전사. 드디어 탱커가 나왔다. 자, 이 녀석은 딱 봐도 탱커죠. 내려찍기 스킬하고 횡베기 스킬 둘 다 공격 스킬이네. 요 친구까지 넣어주게 되면은 완벽한 세팅 완료. 자, 바로 2-4 스테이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파티다 이제. 둥 둥. 자, 우리 볼리베어 가서 또 한번 쓸어줘. 둥. 아, 확실히 딜은 약하네 우리 탱커. 그래도 앞에서 이렇게 막아주는 것만 해도 1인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팡 해주면서 컷. 자, 그리고 이렇게 전투하는 도중에 왼쪽 보면 정보랑 보스가 있습니다. 보스, 아, 이렇게 정보를 볼 수 있구나. 풍선조에서 이 녀석은 딜러. 그리고 정보 눌러보게 되면은 뭐야 이게. <laughs> 체력, 공격력 다 나와 있구나. 마력부터 시작해서 공격량, 방어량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장비 오픈. 장비 한번 살펴봐야지. 뭐야. <laughs> 뭐야 이것들. 자, 2성짜리 C급 장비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 한번 봐야겠다. 영웅 가서 장비 쪽에서 좋아, 요 기능이 있어줘야지. 자동 장착 기능 요렇게 세팅. 그리고 각각의 무기마다 강화를 시킬 수가 있고, 공격력 증가, 요 녀석도 강화, 요것도 강화 하면은 아, 밑에 잠금되어 있는 요게 하나씩 풀리는구나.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서 총 전투력이 57,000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번에는 소환이 또 오픈되었는데 영웅 소환이 있구나. 이거 등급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확률 안내 보면은 C티어 영웅 확률, 요거는 뭐 가늠할 수 없다. UC티어 영웅, 확실히 UC티어가 더 높네. 48.5%, R티어 38. 이거 마지막 가장 좋은 녀석이 SSR티어 영웅인가? 뭐야, 근데 4.5%야? 확률 왜 이렇게 높아? 아니, 보통 소환 확률 보면은 이런 것들 막 0.1%, 0.01% 막 이러는데 4.5%면은 높은데? SSR 나도 없는 요거 빨리 뽑고 싶다. 좋아, 일단은 보석 3000개를 모아봤습니다. 이제 소환 10번을 할 수 있는데 아까 봤을 때 확률 안내 옆에 선호 영웅이란 게 있던데 영웅 소환에서 선호 선택된 영웅들의 소환 확률을 증가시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와, 가지고 싶은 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구나. 자, 이렇게 좋아 보이는 녀석이나 가지고 싶은 녀석이 있다면 선호 영웅으로 세팅을 해놓기만 해도 소환 확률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세팅을 하고 소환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간다! 제발 좋은 녀석 나와라. 두구두구두구. 아, 이 뭐야, UC 뭐야, 외는 슬라임 탈락. <gasps> 뭐야 이거 아까 내가 세팅했던 녀석인데? SR 등급의 엘프 수호자? 잠깐만, 이 녀석 좋은 녀석 아니야. R 등급 미르미돈 폭탄병. 좋아, 그래도 SR 등급 하나라도 나와서 다행입니다. 자, 이렇게 뽑아줬고, 요건 뭐야, 영웅 소환 혜택 보면은 첫 영웅 소환 10회 하게 되면은 설마 이거 SSR 두루마리인가? 자, 요렇게 받은 걸로 소환서 소환 가서 <gasps> 설마, 아, 선택권이야 게다가? 잠깐만, 이거 누구 가자, 누구 가져야 되는 거야. 자, 선택권. 저는 일단 딜러, 제가 딜러기 때문에 탱커 하나 넣도록 하죠. 요 녀석 딱 봐도 강력해 보이는 탱커 소환.
Nice. SSR 등급의 엘리자베스? 자, 뽑기 통해서 나왔던 녀석은 SR 등급이고, 자, 이거 그러면은 시작하자마자 거의 SSR 등급을 선택으로 주는 건데? 이 녀석은 잠깐만, 탱커 아닌데? debuffer인데? Debuffer야. 탱커가 아니었어. 누가 봐도 탱커처럼 생겨서 고르긴 했는데 이게 방패가 아니고 어깨였다니. 자, 우리 SSR 등급 엘리자베스 스킬을 보면은 검의 심판, 적에게 피해 입히는 거, 완전 디버프를 주면서 때리는 전사인데? 자, 그러자면 우리 SR 등급의 엘프 수호자는 다행히도 겹치지 않습니다. 서포터, 침묵 넣고 오, 보호막하고 체력 회복. 좋아, 이 녀석 나쁘지 않네. 자, 돈이 되는 한까지 올려주면서 23레벨 찍어줬습니다. 바로 도전 가보도록 하죠. 출발. 2-10 스테이지. 우와, 전체 공격. 우와. 잠깐만, 우리 SSR 공격하는 게 궁금하단 말이지? <gasps> 퉁퉁. 와, 딜은 한 1700 정도 나오면서, 자, 확실히 딜을 많이 넣습니다. 15,000. 근데 이 녀석은 좋아요가 제일 높은데? 8.7. 공격량, 방어량, 회복량 다 있구나. 자, 이 녀석 한번 얻어보도록 하죠. SR 등급 마컨 탱커 드디어 나왔다. 자, 그렇다면 볼리베어 빼고 요 탱커 마컨 넣으면 되죠. 신성? 완전 누가 봐도 탱커네. 요 녀석은 도발, 방어율 강화, 뭐 체력 즉시 회복, CC 면역에다가 보호막 한 턴. 자, 저 녀석까지 넣어주게 되면은 그냥 완벽한데? 요 녀석 빼고 요렇게 넣게 되면은 깔끔, 깔끔 그 자체. 자, 전투력 81,000까지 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 게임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전원 SR 등급 이상으로 1번 부대 세팅 완료했습니다. 초반부터 굉장히 편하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